네, 안녕하세요. 우리 2021학년도 2학기 체육과 논술평가와 관련해서 선생님이 논술형과 관련돼 있는 문제와 답을 여러분들께 거의 밥상을 차리는 정도도 아니죠. 선생님이 입으로 아작아작 으깨어 즙을 내서 여러분들의 입에 그대로 줄 수 있는 거의 이유식 정도로 여러분들이 쉽게 받아 먹을 수 있는 이 내용을 지금부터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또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죠? 선생님은 사실 우리 지금 4차 혁명 중에 그깟 지식 물어보는 거, 예? 정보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걸 평가하는 거 적어도 체육교과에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 우리 체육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한 지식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최소한으로 논술형 평가에 출제를 하고자 합니다. 그럼 뭘 하느냐? 우리 실생활에서 정말 필요한, 우리가 학교에서 체육 활동을 하다가 스포츠 활동을 하다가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분명히 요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 그 부분에 관련해서 <laughs> 여러분들께 논술형 문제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선생님 그러면은 그 상식적인 선이니까 제가 알아서 쓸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어요. 맞아요. 하지만 우리 안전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그 순서나 절차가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야 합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모르는 거에 의해서 사람의 생명, 우리의 생명, 나의 생명, 내 친구의 생명, 우리 가족의 생명까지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우리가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겠죠. 이것은 지식이나 그런 정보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결국은 나를 배려하는 그런 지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번 2학기 논술형 수행평가의 문제로서 어떤 문제를 내었는지 시험지부터 보여줄게요. 시험지부터. 이게 어떻게 된 시험인데 선생님이 시험지를 보여준대요. 시험지를. 네, 보여줄 거예요. 보여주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보여줄 수 있어요. 자, 볼까요? 논술형 문제.
자, 6가지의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의 각각의 단락을 쓰면 됩니다. 전체를 쓰면 돼요. 첫 번째, 운동 손상의 정의를 논술을 하여라. 운동 손상이 무엇인지 문제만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답도 알려줄 거예요. 자, 두 번째, 운동 손상이 발생을 하는 두 가지에 관련된 원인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 관련된 원인으로부터 파생되는 것이 세 가지, 두 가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선생님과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운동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어요. 그러면 그냥 알고만 있는다고 이게 뭐 해결되지 않잖아요. 예방을 해야 되잖아요. 제일 중요하게 되겠죠. 예방 활동에 대해서 운동활동 전과 운동활동을 하고 있을 때와 그리고 운동활동을 하고 나서 전중후의 이 3단계로 각각 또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함에도 이런 사고는 예기치 않게 오고 우리가 아무리 예방을 한다고 하더라도 확률은 떨어지지만 정말 재수가 없는 날 이렇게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 운동 손상이 발생이 되었을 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두 가지 정도를 명확히 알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대처 방법에 대해서까지 논술하라. 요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자, 요 아래는 보여주지 않을게요. 예, 요게 거의 뭐 핵심 포인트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거를 또 보여주면 되겠네요. 자, 선생님이 또 기가 막힌 게 아니네요. 여러분들의 교과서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는 몇 페이지냐? 또 한번 화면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교과서를 PDF 파일로 열게요. 교과서가 없더라도 선생님의 화면을 보고 같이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396페이지, 네, 2권에 있는 안전활동에 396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딸랑 3페이지에서 여러분들 공부하기 편하게 여러분들이 공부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잊어먹지 않게 딸랑 3페이지에서 이번 논술형 평가에 관련된 범위를 다 잡았습니다. 네, 범위가 작다고 해서 중요도가 낮은 건 아니에요. 범위는 작지만 여기에 중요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논술형 문제는 결국 그냥 내가 구구절절 뭐 그냥 내가 옛날에 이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고 앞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이다. 일기를 쓰는 게 아니죠. 네, 반성문을 쓰거나 앞으로 내 각오를 밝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뭐죠? 아까 선생님 방금 보여줬던 그 평가의 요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요소가 물어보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쓰는 게 논술형 평가입니다. 알고 계시죠? 자, 이게 보면요. 아까 첫 번째 운동 손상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미안합니다. 발음이 좀 그래요. 운동 손상에 관련된 정의를 알아봐야겠네요. 여기 있네요. 운동 손상이라고 하는 거는 스포츠 활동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손상을 운동 손상이라고 한다. 스포츠 활동 혹은 운동을 할 때 벌어질 수 있는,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종류를 넘은 모든 종류의 손상, 나한테 해를 끼치는 거죠. 그것들을 바로 운동 손상이라고 한다. 개념, 정의 명확하게 명확하게 나와 있죠. 자, 요 부분을 본인이 이 요소들을 명확히 이해했다라고 하면은 요대로 쓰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두 번째 내용에서 뭘 물어봤냐면 운동 손상의 두 가지 원인을 물어보았습니다. 여기 딱 또 두 가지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읽어볼까요? 이러한 운동 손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크게 개인 관련 원인과 나로부터 인한 그런 운동 손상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환경 관련 원인, 내가 아닌 주변에 있는 환경으로부터, 너무 쉽네요. 나 아니면은 뭐 바깥에 있는 것들이니까. 네, 이렇게 두 가지의 큰 원인으로 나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6가지가 있었던 논술형 문제의 요소 중에 벌써 두 가지가 해결됐어요. 그죠? 자, 개인 관련 원인과 환경 관련 원인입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과연 달달달 외운 다음에 이거 쓰세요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안 합니다. 이 명칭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정도는 외워야겠죠. 알고 있어야겠죠. 왜냐하면 명칭을 알고 있어야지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자, 이 명칭에 대해서 숙지가 됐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읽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외운 이 개념의 내용과 여기 나와 있는 설명의 내용이 일치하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확인하면 대부분 맞아요. 아, 개인 관련 원인, 나로 인해서 벌어지는 부상, 환경 관련 원인, 나 아닌 다른, 나를 빼놓고 다른 환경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손상, 부상 이런 것들이다라고 이해가 됐다라고 하면은 정답 넘어가면 됩니다. 자, 아까 세 번째 운동 손상에 관련된 두 가지 원인과 관련된 또 다른 두 가지 원인과 관련된 원인 5가지를 선생님이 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아래 있어요. 그대로. 자, 개인 관련 원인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신체 원인, 정신 원인, 행동 원인이에요. 역시 같은 내용이에요. 신체 원인에 관련되어 있는 이러한 것들, 물론 외우고 있거나 내 생활에 몸에 배어 있는 친구들은 외울 필요도 없고요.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럼 되지만 적어도 요 위 제목, 중제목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부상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나로 인한 원인 중에 신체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이전 체력 같지 않아요. 코로나 이전에는 내가 엄청 잘 뛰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맨날 집에만 있고 그러다가 체력이 떨어졌어요.
근데 예전에 난 기억만 생각을 하면서 예전에 체력 수준으로 운동을 했더니 아, 너무 힘들어. 지쳐버렸어. 그러다가 번아웃이 됐어요. 지쳐서 쓰러져서 몸이 상했어요. 그러면 체력의 저하로 인한 신체의 원인이 맞겠죠. 여러분들 아침에 밥 많이 안 먹고 운동하면 어때요? 당 떨어진다고 하죠? 맞아요. 수분 및 영양 부족, 물을 많이 안 먹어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고요. 내가 제대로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피곤해. 그래서 신체 이상이 생겨요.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종합해서 신체 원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쉽죠? 정신 원인은 신체의 원인이 아니라 내 멘탈에 관련된 거죠. 내가 너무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막 떨어요. 막 떨어서 뭐 제대로 할 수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부상의 위험까지도 갑니다. 왜 또 긴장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부상을 입어도 아프지도 않아요. 그래서 또 해. 근데 결국 우리 몸이 상하는 거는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집중력도 부족해지고 정확하지도 않은 판단력, 이러한 것들이 불안감, 그리고 지나치게 흥분해가지고 아주 난리를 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 총칭을 해서 정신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이러한 것들 외에도 행동의 원인이 있어요. 평상시에 내가 잘하는 건데 오히려 이번에는 긴장을 과도하게 한 게 아니라 긴장이 너무 낮아진 거죠. 부주의하게 무리하게 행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지 않아도 어느 정도만 그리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똑같이 운동을 하는데 몸이 덜 풀려서 다치는 경우가 있죠. 그죠? 내가 뭐 관절을 잘 풀지 않아가지고 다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은 다 준비 운동이나 정리 운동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훈련이 부족하거나 지나친 훈련으로 인해서도 그렇고요. 안전장비를 반드시 갖추고 해야 하는 활동임에도 불구하고 안전장비를 안 했어요. 올림픽 같은 거에서 스케이트보드 하는 선수들도 안전장비들을 이렇게 하고 연습하는 모습을 봤을 거예요. 시합 때는 물론 하지만 이런 장비를 착용하지 않고 연습을 하거나 시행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다치게 되면 훨씬 더 크게 다치겠죠. 네. 그리고 여기 뭐 과격한 신체 접촉이나 활동, 그다음에 이러한 장난들, 이런 것들은 다 개인 관련된 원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개인 관련 원인에는 신체 원인, 그리고 정신 원인, 그리고 행동 원인, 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 개인 관련 원인 이외의 것들이 다 환경 관련 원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환경 관련 원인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먼저 자연 환경 원인. 자, 인간이 이럴 때는 굉장히 작아 보여요. 어떨 때냐? 뭐 천재지변이에요. 막 비가 막 오고 막 눈이 막 와요. 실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는 기상으로 인한 어떤 부상의 위험이 되겠죠. 그리고 한여름에 그리고 한겨울에 이럴 때 운동하게 되면은 평상시 같이 운동하지 못하겠죠. 그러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고요. 황사나 미세먼지, 그 다음에 내가 넘어졌는데 하필 거기에 물 웅덩이가 있었는데 그 물 웅덩이가 엄청나게 썩어 있었어요. 깨끗하지 못한 수질, 오염된 토양 이런 것들을 총칭해서 역시 자연 환경 원인이라고 우리가 일컫습니다. 자, 두 번째는 환경 관련 원인, 두 번째는 기구 및 시설 환경 원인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많거나 너무 좁은 곳에서 운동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죠. 내가 장비를 믿고 장비를 의지해서 운동을 했는데 그 장비가 덜커덩 하고 무너지거나 고장나거나 이럴 경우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운동장이 정리되지 않아서 흙에 막 돌이 빼죽빼죽한 돌이 막 이렇게 있어요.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피부가 막 찰과상을 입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불안전한 환경 조건, 기구나 시설의 안전점검 미흡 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상에 관련된 운동 손상에 관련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환경 관련 원인은 자연 환경 원인 하나와 기구 및 시설 환경 원인 둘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 선생님 텐션 너무 높아. 목이 너무 아파요. 396페이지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볼 거, 운동 손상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자, 이게 운동 손상의 뜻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돼 있는 두 가지 원인은 크게 개인 관련 원인과 환경 관련 원인이 있다라고 했고요. 이 두 가지로부터 파생된 원인이 다시 다섯 가지. 자, 신체 원인, 그 다음에 정신 원인, 그 다음에 행동 원인, 그 다음에 환경 관련 원인으로는 자연 환경 원인, 기구 및 시설 환경 원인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운동 손상 예방 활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아무리 우리가 손상에 대해서 정의는 알았어요. 그런데 이거에 대한 예방 활동을 우리가 지키지 않게 되면은 그래도 운동 손상에 대해서 우리가 당하게 되겠죠. 네. <laughs> 선생님이 말이 좀 버벅거리네요. 그래, 운동 손상 예방 활동에 대해서는 우리 활동의 전과 중 그리고 후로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는 어떤 거를 우리가 미리 체크해두고 예방을 해야 하느냐 봅시다. 그림을 보세요. 설명이 잘 돼 있네요. 날씨나 기온, 환경을 조건을 점검을 해야겠죠. 야, 오늘 비 온대. 축구 못해. 야, 오늘 너무 더워서 축구 못한대. 이런 것들이에요. 그다음에 장비와 시설을 점검을 한다. 축구를 하려고 하는데 그물이 막 얼기설기 막 돼 있고 막 거기에 못 같은 게 압정 같은 게 막 달려 있어요. 위험하죠. 이런 거 체크해야 되잖아요. 체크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본인의 운동 상태를 점검하고 준비 운동 해야죠. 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선에서 정리해서 쓰면 되겠죠. 운동을 할 때는요, 장비가 필요한 곳에서는 활동은 무조건 안정장비를 착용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지만 무리한 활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극한의 활동을 하지 말아야 돼요. 다치게 됩니다. 체력에 맞게 활동을 해야 되고요. 운동하는 중간에 수분 보충도 잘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다. 난 이걸 극복할 거야. 인내할 거야. 도전 정신을 발휘할 거야가 아니라 휴식을 적절하게 취하면서 본인의 체력 수준을 감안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다가 내가 너무 힘들어요. 힘들려면 역시 운동을 바로 거기서 끝내고 차분히 쉬어야겠죠. 이것이 바로 활동할 때, 즉 운동 중에 우리가 예방해야 하는 활동들입니다. 그러면 운동을 다 하고 나서는 그냥 집에 가서 그냥 끝나면 되느냐? 이것이 아니죠. 마지막에서 운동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어디 다친 데 없나? 내 지금 뭐 체력은 괜찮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봅니다. 그리고 정리운동을 해야죠. 준비운동을 했으면 정리운동을 해야 합니다. 준비운동은 몸을 풀어주는 운동이고, 정리운동은 내가 체력이 많이 막 심장박동이 막 두구두구두구두구 막 뛰고 있어요. 이거를 차분히 일상생활에 참여할 수 있는 원래의 상태로 돌려줄 수 있게끔 목적을 하는 게 바로 정리운동입니다. 그리고 나서 당연한 얘기죠. 사용했으면 정리를 해야죠. 먹었으면 치워야 되고요. 자, 그래서 운동 손상의 예방 활동으로는 활동 전과 중과 활동 후가 있는데, 활동 전은 이러한 것들, 중은 이러한 것들, 후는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염두에 두고 이거에 대해서는 그대로 안 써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해한 그 문구를 잘 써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벌써 마지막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 손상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먼저 알아보고요. 그러한 활동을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까지 두 가지를 알아보면 이번 논술형 시험 끝. 깔끔하게 끝이 납니다. 먼저 운동 손상의 종류별 원인과 증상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있습니다. 근육 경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까 체력 수준을, 내 체력 수준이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 없이 그냥 운동을 하다가 몸이 파르르 떨려요. 가만히 있는데 막 얼굴이 눈 아래가 떨리고 이런 것들은 아니에요. 이건 영양소 부족이고요. 근육이 두구두구두구 막 뛰거나 막 쥐가 나거나 이런 것들이 바로 다 근육 경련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육 경련이 일어나면은 이거는 그냥 원인이나 증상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그냥 한번 읽고 넘어가세요. 자, 대처 방법이 중요합니다. 근육 경련이 일어났어요. 이거에 대한 정의나 왜 그랬는지 이거보다 어떻게 하면 되지? 이게 훨씬 더 중요하겠죠. 자, 먼저 천천히 마사지를 해줍니다. 무리하게 하게 되면은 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급격하게 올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천천히 하다가 강도를 조금씩 조금씩 높입니다. 효과가 없다고 하면은 그게 바로 마사지로 풀어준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혈액순환을 촉진하게 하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근육 경련도 그렇고 이따가 나오는 타박상도 그렇고 처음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온찜질을 하면 될까요? 큰일 납니다. 이 근육 경련이나 타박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의 참견쟁이인 이 피가 모이는 거예요. 피는 참견쟁이에요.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막 모여들어요. 여기 빵 치게 되면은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 이게 왜 부풀어 오를까요? 근육이 올라온 걸까요? 뼈가 올라온 걸까요? 아니죠. 이거는 우리 몸의 참견쟁이인 수분이 몰렸기 때문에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 피를 부르는 건 이 수분쟁이, 그러니까 참견쟁이를 부르는 거는 따뜻하면 이 피는 훨씬 더 모여들어요. 아, 따뜻하니까 더 모여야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반대로 차가운 거를 갖다 댑니다. 그러면 피는 모이지 않고 그 현상, 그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더 붓게 하지 않기 위해, 악화가 되지 않기 위해 차가운 냉찜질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온찜질은 언제 하느냐? 냉찜질을 해서 더 이상 피가 모이지 않았을 때 냉찜질을 해서 이제 피들이 이제 다 굳어서 거기 가만히 있어요. 한 2, 3일 정도 지났을 때 그때 온찜질을 합니다. 그때 온찜질을 하면은 거기에 모였던 피들이 아우 따뜻해 하면서 녹듯이 본인의 갈 길을 가게 됩니다. 더 이상 참견할 게 없어. 아, 여기 재미없어 하고 딴 데 이제 참견하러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2, 3일 동안은 냉찜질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온찜질을 하는 게 순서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에게도 이렇게 잘못된 상식이 있을 수 있어요. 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박상, 멍드는 거죠. 멍들어서 우리 몸의 신체에 아름다운 색깔을 다 볼 수 있어요. 처음에 딱 부딪혔더니 빨개요, 파래요, 검해요, 노래요, 시풀해져요. 막 이런 식으로 막 되는 게 우리 타박상이고 멍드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타박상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역시 방금 얘기했죠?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압박붕대를 쪼여주는 거고요. 압박붕대를 하는 이유는 역시 붙지 않게끔 하는 것도 이유가 되고요. 그 다음에 냉찜질을 해야 한다는 게 타박상에 관련된 대처 방법입니다. 찰과상은 뭐냐면 까진 거예요. 피부가 살짝 벗겨졌어요. 아파, 피가 나, 쓰라려. 이런 것들은 다 찰과상입니다. 자, 읽어보면 알 거고요. 이물질이 묻었을 때는 깨끗한 물로 하거나 더 좋은 거는 식염수로, 생리식염수로 이렇게 짜면서 그런 것들을 다 없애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 타다가 아스팔트에 넘어졌어요. 근데 아스팔트 그 먼지가 있거든요. 아스팔트 찌꺼기가 내 살에 있는데 그걸 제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다 점처럼 피부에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더러운 것들은 그 2차 감염이 되기도 하지만 깨끗이 치워서 깨끗이 없애서 내 피부를 깨끗이 해야겠죠. 그런 다음에 상처를 아파 죽겠는데 이게 비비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비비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염증 같은 경우에는 이걸 비벼서 염증을 없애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전문가에게 맡기고 여러분들은 너무 비비거나 이러면은 또 역시 2차 부상이 감염이 될 수 있으니까 문지르지 않고 소독약을 바른 뒤 소독된 천으로 감싼다가 찰과상의 대처 방법입니다. 자, 염좌는 뭐냐? 삔 거예요. 가끔 기부스 하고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럴 땐 골절과 염좌가 헷갈릴 수 있어요. 둘 다 깁스를 하거든요. 왜? 둘 다 고정시켜놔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염좌는 뼈가 다쳤다기보다는 뼈를 받치고 있는 인대가 끊어지거나 손상이 가거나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인대가 늘어나거나 찢어진 거거나 이런 것들이 바로 염좌고요. 뼈 부러진 것만큼도 아프기도 해요. 하지만 염좌는 그래도 회복 기간이 조금 빠릅니다. 이럴 때는 역시 냉찜질을 해야 한다. 나왔죠. 그 다음에 압박붕대를 해서 붓는 것을 방지한다가 바로 이 염좌의 대처 방법이 되겠습니다. 탈구 뭐냐? 탈구는 뼈가 빠졌어요. 관절로부터 뼈가 빠졌어요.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는 빠지면 그냥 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아까 선생님 뼈 옆에 뭐가 있다 그랬죠? 인대가 있다 그랬죠. 그 인대가 끊어지거나 염좌를 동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탈구된 부위를 역시 냉찜질을 하고요. 다 냉찜질이에요. 탈구된 뼈나 관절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야 합니다. 얘는 응급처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야 합니다. 손상 부위를 함부로 만지면 혈관과 신경이 다칠 수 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자, 마지막 골절 갑니다. 골절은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단순 골절은 금이 가거나 뼈가 그냥 댕강 부러진 걸 단순 골절이라고 하고요. 복합 골절은 뼈가 댕강이 아니라 댕강댕강 세 조각 이상으로 부러진 거를 복합골절이라 그래요. 복잡골절이 일어나면 우리 무조건 수술 받아야 돼요. 복합골절도 대부분 수술은 받고요. 복잡골절은 복합골절된 그냥 뼈 부러진 뼈가 우리 근육을 뚫거나 피부를 뚫거나 우리 기관을 내장기관을 뚫었어요. 뼈로 인해서 다른 부상을 또 발생하게 합니다. 이걸 복잡골절이라고 해요. 그냥 상식선으로 알아두세요. 그냥 우리는 그냥 골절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 단순 골절이에요. 뼈만 댕강 부러진 겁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피가 날 때에는 지혈을 해야 하는데 피가 날 때는 가능하면은 이 피가 나는 사람을 건들면 안 돼요. 왜? 갈비뼈가 부러졌는데 이 친구를 안겠다고 들려서 병원에 옮기겠다고 들었는데 부러진 갈비뼈가 내 내장을 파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피가 난 것에 대해서 뼈가 부러진 것에 대해서 피가 날 때는 그 환자 상태를 조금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섣불리 환자를 이동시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어쨌든 지혈 정도는 되겠죠. 예를 들어서 뼈가 튀어나와가지고 피부에서 피가 나고 있어요. 이거에 과다 출혈로 어떻게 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지혈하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부목으로 고정을 하고 병원으로 옮기는 것은 119에 전화를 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397페이지에서는 요 전, 중, 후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398페이지에서는 이 종류별 원인과 증상, 종류만 알면 된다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그 종류에 따른 대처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아까 본 사람은 알 거예요. 선생님 왜 여기 있는 거 다 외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자신 있게 외울 수 있는 거, 이해할 수 있는 거, 가끔 그리고 여기 경험들이 아마 다 있을 거예요. 뭐 찰과상은 다 있을 것이고요. 타박상도 다 있을 것이고요. 근육경련도 아마 있을 것이고요. 뭐 염좌도 아마 많은 친구들이 그랬을 것 같고, 골절도 몇몇 친구들은 아마 그랬을 것 같고요. 탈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일은 별로 없었겠지만 주위에서 볼 법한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읽어보고 전문적인 지식을 더한 다음에 두 가지만 선택해서 써내면 됩니다. 쉽죠? 아, 쉬워 쉬워. 선생님이 그래서 이번에 내는 이 논술형 평가는 이 평가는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생활에 있을 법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운동 손상에 대해서 선생님이 여태까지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아, 선생님 알겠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요거 교과서에서 나오는 거 선생님 설명 잘 들었는데 조금만 더, 그래도 조금만 더 핵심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까 봐 선생님이 또 하나 준비했어요. 얘를 선생님이 우리 단톡방에 올려줄 거예요. 자, 일시 이렇게 시험을 볼 거다. 문제 유형은 논술형 6문항이라고 하지만 한 문항 안에 이러한 6가지의 요소들을 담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운동 손상의 뜻과 발생 원인 요거 알아야 된다 그랬죠? 396페이지에 있습니다. 운동 손상 뜻이 있었고 관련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었고 파생되는 5가지 원인이 있었던 거 그거죠. 그 다음에 397페이지에 운동 전, 중, 후에 관련돼 있는 예방활동 있었죠. 그거 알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어떤 운동을 하다가 손상이 되었어요. 그거에 대한 대처 방법을 두 가지를 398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찾았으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아는 거고요. 자, 거의 뭐 선생님의 초반에 이야기했었던 선생님이 밥상을 차린 그 정도가 아니라 이유식을 만들어줘서 여러분들 입에 거의 빨대로 꽂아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얘기한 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성의와 정성만 있으면 누구든지 100점 맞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준비하는 거 1학기 때 여러분들 논술형 시험 보면서 실망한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2학기 때는 아예 대놓고 문제와 답을 알려줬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반 친구들에게 쉿 할 필요 없어요. 다른 반에게도 똑같이 다 알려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업하고 수업을 받고 열심히 공부를 한 만큼 여러분들의 논술 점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구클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노트 한 페이지 혹은 두 페이지에다가 선생님이 얘기한 것들을 쫙 적어보세요. 생각보다 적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양이 작습니다. 그걸 보고 다음 시간에는 줌으로 선생님과 궁금했었던 거, 선생님 요거는 요거 이거 뭐예요? 이렇게 요거는 요거 이거 어떻게 이런 식의 논술형 평가에 관련돼 있는 문제를 선생님과 이야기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오늘 영상 구클로 올라가 있는 오늘 이 논술형 대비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